데쳐둔 소고기를 넣습니다. 그리고 양파, 그리고 파도 넣고요. 그리고 이거는 고기 잡내를 좀 없애줄 청양고추, 간장, 자일로스 설탕이래요. 맛술을 넣고 일단 끓입니다. 이거 친구도 해다 줄 거라 계란 진짜 많이 삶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13개나 삶았어요. 짠! 포장했어요. 집 앞에도 자전거가 없었는데 한강 앞에도 자전거가 없어서 친구 집 그냥 걸어간다. 걸어가면 30분 <laughs> 넘게 나오는데. <laughs> 강제 워킹. 지금 한 걸은 지 10분 정도 됐고요. 근데 벌써 친구네 집까지 반이나 왔어요. 살 빼려고 걸어온 건데 지금 너무 힘들고 배고파서 떡볶이 먹고 싶어. 뭐 먹으러 갈까요?
뭐 먹고 싶어? 먹고 싶은 걸 얘기해봐.
너 먹고 싶은 거 먹자. 아니야, 너 먹고 싶은 거 먹자.
아니야, 나 진짜 먹고 싶은 건 이제 없어. 빨리 너 얘기를 해봐. 먹고 싶은 게 뭐가 있는지.
먹고 싶은 거? 진짜 먹고 싶은 건 막 밀가루 그런 거지. <laughs> 밀가루. 밀가루 탄수화물 이런 건데 어떡하지?
여기 맛있는 떡볶이집이 없어.
아니야, 떡볶이 안 먹어도 돼. 떡볶이 먹으면 진짜 나 <laughs> 죽어야 돼.
오늘 도시락도 싸오고, 그리고 이거 뭐냐면 짠! <laughs> 보이잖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완전 대용량. 그리고 탄산수. 그리고 짠! 버터링. 이건 학생이 준 건데 정말 광화문 운전은 어렵다. 짠! 태어나서 처음으로 셀프 네일 하려고 샀어요. 뭐를 할까요? 일단 저는 노란색을 좋아하므로 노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일 만나는 친구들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단장을 했단다. 친구들아, 여러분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손톱을 예쁘게 단장했어요. 요잉 요잉.
<laughs> 그런 단어 쓰지 말아줘.
노래 부를까요? 출산 축하합니다. 출산 축하합니다. 출산 축하합니다. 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
이거 봐봐.
아, 너 진짜 이런 거 자주 찍는데. 야,
플라스틱 아니고. 탄산이라 그런가?
대학생 선호도 1위.
밥알이 들어있네, 여기.
밥알이 들어있다고?
어. 한 잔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연극부 화이팅!
이 멤버 리멤버 그런 거 해야 돼? <laughs> 그래서 아직도 한다는 거.
우와, 안녕하세요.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 너무 좋다.
편하잖아.
네.
경리단길에.
되게 1층에도 매력적인데? 싸봐라.
색깔이 다 달라.
제가 맥주라고
아, 우리나라는.
근데 일본 같은 경우도 67%, 그러니까 아사히 같은 경우도 맛있잖아요.
시원하다. 아무튼 그때 와인은
소리는 못 들어가지고.
내가 사 먹으면 언니 가족이 이러고서 이제 안녕. <laughs> 짠! 킨텍스에 왔어요. 춥다. 이곳은 저희가 막 데이트를 시작했을 무렵 제가 통역 아르바이트를 이곳에서 했는데 그때 통역 알바하느냐고 너무 바빴는데 성희가 막 데이트 신청하면 바빠서 안 된다고 제가 튕겼었죠. 기억나세요?
네.
감회가 <laughs> 어떠세요?
별로였어요.
지금 그때 그렇게 쫓아다니던 여자랑 결혼을 해서 이곳에 왔잖아요. 감회가 어떠시죠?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다른 사람 얘기 같아요.
아, 추워. 이거 완전 우리 너무 예쁘다 이거.
괜찮네.
네. 이거 너무 내 취향인데? 지금 100이 진짜 완전 완전 배부른 거고 0이 완전 아사면 성희의 배고픔 정도는 30?
30.
나는 한 61 정도인데. 엄청 정확하죠? 61. 이 고추를 그냥 먹습니다. 전 원래 잘 못 먹는데 안 매운 고추는 먹는데 이게 매운 고추인지 안 매운 고추인지 먹기 전까지는 몰라요. 매운 고추라서 뱉었어요. 이거는 제가 못 먹는 고추네요. 자기야, 고추 먹어. 이거 진짜 매워. 나 못 먹어. 뱉었어. 응. <laughs> 그리고 이게 보통 고깃집에 가면 이렇게 파무침 같은 걸 줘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그냥 같이 먹는 거예요. 뭐 삼겹살집, 갈비집과도 있고 장어집에도 있고. 응. 아, 너무 뜨거워서 못 먹겠다. 아, 고추 방금 살짝 입에 넣었다 뱉었는데도 완전 입에서 매운맛이 장난 아니에요. 정말 아주 깨끗하게 clear. 보통 아저씨들은 식당에서 이렇게 커피를 마시는데 그 아저씨가 바로 내 남편. 추워! 이렇게 인사하고 싶었는데 여러분 그럼 안녕.